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수동의 준공업 지역의 꼬마 빌딩과 가장 투자가 활발한 지식산업센터 같은 사업용 집합건물의 실거래 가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꼬마 빌딩을 살펴보겠는데 대지가 열 평에서 백오십 평까지 건물이 지난 오월까지 열다섯 건 거래가 된 중 신축 건물은 작년에 이백이십억에 거래된 대지 백사십 평에 연면적이 육백삼십일 평인 것이 거래되었는데 용적률이 전체로 계산하면 사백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건물이었습니다. 이 외에는 이천 년 전에 건축되어 건물값은 포함되지 않아 성수동 준공업 지역의 지가를 추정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한 평당 단가를 계산할 때 가장 저렴한 토지는 사천육백만 원에서 최고는 일억 삼천사백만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보여 평균 한 평당 성수동의 각 땅 가격은 약 팔천이백만 원가량 됩니다. 따라서 삼십 평 정도의 다가구를 근생으로 변경해서 꼬마 빌딩을 운영하고자 한다면 이십사억 정도는 총액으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건물은 일반적으로 칠십 퍼센트까지는 대출이 된다고 보고 용도 변경과 세입자 명도 그리고 취득 비용을 계산한다면 자기 자본이 십억 정도는 적어도 있어야 성수동의 작은 꼬마 빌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물건이 귀해서 쉽게 찾아지는 것은 아니지만 흥정은 해볼 만한 자금입니다. 다음은 사업용 집합 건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 엔터테인먼트사인 에스엠을 비롯해서 게임 회사 등 아이티 기업들이 강남보다 좀 더 편리한 위치와 저렴한 비용을 찾아서 성수동으로 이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건축된 지식산업센터 등의 수요가 급증해서 몇 년 사이 해마다 이십, 삼십 퍼센트씩 오른 가격으로 지식산업센터가 분양이 되고 있는데요. 땅값 또한 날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최근 성수동의 지식산업센터는 매물은 없는데 코로나 상황에도 불구하고 매물을 찾는 전화는 거의 매일 오고 있습니다. 올해 오월까지 계약된 지식산업센터와 같은 사업용 집합건물의 매매를 살펴보면 분양평당 최저가격이 약 천백오십만 원이고요. 최대 천팔백사십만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상가에 해당하는 일 층과 이 층은 최대 이천육백만 원까지 거래가 됐는데 유월 현재 분양평당 이천만 원 이하의 집합건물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매매 물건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볼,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성수동 사업용 건물의 실거래 동향을 살펴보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렉스부동산중개법인의 중개사 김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